어쨌든 간에 이동수가 오래 있기는 한데 무리해서 문서를 잡거나 하는 건 안 돼요. 득이 되는 문서가 되진 않거든. 이사를 간다고 해도 넓혀가거나 이렇게 더 좋게 가거나 뭐 이러진 않아. 직장으로도 솔직히 이동이 된다면 고만고만 하든지 좌천되듯이 이럴 수는 있어. 연말에 그래도 금전이 조금 풀린다 이 소리는 하실 수 있어. 몸수로는 어쨌든 간에 칼을 한번 대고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이번 시간 주제는 이제 개띠 분들의 운세를 여쭤보려고 하는데 이 10월 달부터 12월 한번 운세를 여쭤보려고 해요.
네.
첫 번째가 이제 82년생 42살 임술생 개띠입니다.
네. 네. 이분도 어쨌든 간에 이동수가 오래 있기는 한데 이동하는 건 괜찮은데 만약에 진짜 무리해서 문서를 잡거나 하는 건 안 돼요. 문서 자체가 솔직히 이게 득이 되는 문서가 되진 않거든. 올해는 조금 안 되고 올해는 조금 뭐 이동을 하는 거는 나쁘진 않은데 이동수는 분명히 들어온단 말이지. 근데 이동을 해가지고 솔직히 좋진 않거든. 막말로 얘기해서 이사를 간다고 해도 뭐 넓혀가거나 이렇게 더 좋게 가거나 뭐 이러진 않아. 이동수는 근데 분명히 들어와. 직장으로도 솔직히 이동이 된다면 고만고만 하든지 아니면 지금 좀 좌천되듯이 이럴 수는 있어. 그걸로 인해서 뭐 승진이나 이런 게 쉽게 올해는 들어오진 않거든요. 올해는 어쨌든 간에 조신하게 가시는 게 조용히 가시는 게 훨씬 낫다는 거지. 거기에 있어서 막 이러니 저러니 뭐 따져가지고는 진짜 이것도 구설만 생겨. 괜히 그러시지 말고 아 그래 올해는 그냥 조용히 있자. 그냥 넘어가자. 이렇게 좀 편하게 마음 편하게 하고 넘어가시는 게 훨씬 좋아.
그 다음은 이제 50대 분들이거든요.
네.
54세 70년생 경술생 분들.
예, 이분들은 혼자 계신 분들은 올해는 조금 뭐 모임이 됐든 어디에 좀 이렇게 운동을 하든 좀 나가시는 게 훨씬 좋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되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뭐 진짜 혼자 계신 분들 연이 닿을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금전으로도 그래도 올해는 좀 괜찮겠다.
네.
연말에 그래도 금전이 조금 풀린다 이 소리는 하실 수 있어. 그동안에 어쨌든 간에 이분들이 마음고생도 분명히 많았고 답답한 감이 있었을 거란 말이야. 사람으로 인해서도 솔직히 구설이 끊기지 않아 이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답답하거나 이런 분명히 그 부분에 있어서도 있었을 거고, 그리고 경술생 분들이 솔직히 많이 빌고 넘어가야 되시는 분들도 많아. 이분들은. 자, 사주 자체가 좀 세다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도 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말 그대로 여기는 공덕이 좀 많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좀 빌고 넘어가시고, 많이 진짜 이런데 법당이 아니더라도 절에 좀 많이 가셔도 괜찮아. 좀 그렇게 해서라도 좀 빌고 가시는 게 이분들은 어쨌든 좀 그래도 사주를 좀 눌러줄 수 있거든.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어쨌든 올해는 그래도 금전이 좀 풀린다고 하니까. 그동안에 너무 답답했어.
그 다음에 60대 분들입니다.
네.
이 58년 개띠, 이 무술생 분들 66세.
정말 사주들 자체가 세. 그리고 물면 안 논다고 그러지. 건드리면 안 되는, 맞아, 진짜. 성격들도 진짜 사주도 높지만 성격들도 진짜 좀 많이 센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분들이 진짜 차라리 이분들은 금전으로는 좀 막히진 않았을 거야. 금전으로는 그래도 괜찮다 소리는 한단 말이지. 막말로 얘기해서 농사를 짓더라도 뭔가 그 과실이든 뭐든 이렇게 좀 수확이 좀 많으신 분들이야, 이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근데 빛 좋은 개살구라 그러지. 그런 분들이 많아. 답답함은 없는데 이분들 사주가 세다 보니까 남들한테 시기 질투도 굉장히 많이 받아. 올해는 어쨌든 간에 그래도 올해 넘어가는 시기에 금전적으로는 나쁘지 않아. 근데 몸수로는 어쨌든 간에 칼을 한번 대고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요새 뭐 엄마들 보니까 뭐 눈가 처진다고 쌍꺼풀 수술 다시 하시고 막 이러잖아. 그런 부분도 괜찮다는 거야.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내년 몸수에 좋은 건 아니거든. 그렇기 때문에 칼을 대고 한번 넘어가시는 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오히려 안 좋은 거를 그냥 액땜하듯이 넘어가는 게 좋다는 거죠.
액땜하듯이. 그쵸. 그렇죠.
이 혹시 궁금한 게 44, 55, 66 이렇게 되잖아요.
네. 네.
이분들은 66세 이런 거면 뭐 숫자가
이게 사람마다 이거 달라. 뭐 33이면 이게 쌍둥이 숫자라고 해가지고 뭔가 진짜 문서를 잡아도 두 개를 잡을 수 있는 해운이 있고 분명히.
네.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달라서 이분들은 이렇다 이건 말을 못해. 왜냐면 그 아무리 33살이라고 해도 뭐 66살이라고 해도 다 똑같지가 않잖아. 그분들 다 뭐 진짜 뭐가 이렇게 크게 뭐 두 개씩 잡고 아니면 진짜 해가 좋고 운이 좋고 이러진 않는단 말이야. 거기에 있어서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보시는 게 나아. 그리고 전에 내가 한번 본 거는 33세 어쨌든 간에 이게 쌍둥이 숫자잖아요.
네.
쌍둥이 숫자인데 이거를 어쨌든 간에 문서를 두 개를 한꺼번에 잡는 경우도 있어. 운이 들어오면 그래. 그리고 66? 이 숫자도 솔직히 사람마다 또 달라.
네.
근데 그거를 뭐 다 그렇다고 말 못하지.
개인적으로 상담을 확인해 봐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쌍둥이 숫자에 악재가 두 개가 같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두 개 들어오거나
너무 극과 극이야. 악재가 그 두 개가 한꺼번에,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집안에 줄초상이 둘이 그 한꺼번에 같은 해에 연달아서 이러는 경우도 있어.
네.
이거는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뭐 다 좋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봤을 때는 난 경험으로 보는 거잖아.
네.
다 똑같진 않더라고. 어쨌든 개띠분들 그래도 지금까지 마음고생하고 뭐하고 많았겠지만 그래도 뭐야 10월 9, 11월, 12월 뭐 이때 뭐 내가 볼 때는 그래도 금전적으로 좀 풀리는 건 있으실 거란 말이지. 근데 무술생 이분들은 어쨌든 간에 몸수로 조금 이러니까 칼을 대고 액땜 하듯이 이렇게 넘어가시는 것도 괜찮다는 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